사장님 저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게요. 그럼 얘들아, 여기서 내가 옷을 교복으로 갈아입고 하면은 민증 검사를 할까? 기다려봐. 내가 옷 갈아입고 올게. 기다려.
딴 데 가지 마세요. 딴 데 가면 더 이상해요.
아, 네, 여, 어, 여보세요? 아, 네. 중이죠? 아, 좀 가볼까?
어?
여기 좀 괜찮아 보이는데?
어?
봐. 여기 가볼까요? 아, 브이로그 하면서 좀 가볼까?
럭키.
어, 여기 좀 괜찮네. 님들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지금 제가 그 방송하는 방송인이라서 그러는데 이거 생방송 하면서 여기서 먹방해도 되나요?
손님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 아, 그러면은 왕년에 제가 방송 진행도 좀 했었거든요. 제가 진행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여기도 좀 이상한 데 같아. 야, 딴 데 갈까?
안 이상해요! 딴 데 가지 마세요. 딴 데 가면 더 이상해요!
얘들아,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여기 비위생적인 것 같고 약간 사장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어, 깜짝이야!
아, 저희 가게 정말 괜찮아요. 저희 가게 땡스코도 있고요.
어, 아, 예, 예, 예.
바퀴 나올 때마다 다 불 질러갖고 이제 바퀴 한 마리도 없고 정말 깨끗하고 안전한 그런 식당입니다.
<laughs> 아, 아, 네네. 네.
아, 들어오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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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고 생각하세요.
와, 여기 되게 이쁘다. 어, 님들 이거 봐요.
아, 그죠?
사진 같은 것도 다 있어.
거기 있는 사진들은 제가 생일 때 저 혼자 있었던
즉 불로 태워버린다는 거네.
아, 생일 혼자 진행하세요, 원래?
사진이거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가게에 왔으니까 어서 술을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사장님 혹시 친구가 없으신가요?
불편한 얘기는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사장님 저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게요. 그럼 얘들아, 여기서 내가 옷을 교복으로 갈아입고 하면은 민증 검사를 할까? 개재밌을 것 같지 않아? 기다려봐. 내가 옷 갈아입고 올게. 기다려. 아, 네, 사장님.
아, 뭐 손님을 저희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으셨나요?
아, 네, 저 교복 입고 왔어요. 받아주시나요?
나이도 좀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죽책이세요. 여기 코스프레라고 하죠, 저희.
<laughs> 야! 아니, 민증 검사 한 번은 해야 되지 않나.
예. 민증 검사요?
아, 잠시만요, 그럼 사장님. 아, 네, 여, 어, 여보세요? 아, 네. 거기 고용노동부청이죠? 네, 여기 저기 미성년자를 받고 있는 이상한 바가 있어가지고요. 네.
그, 저기요.
<laughs>
그 선생님 코스프레하고 여기서 진상짓 한다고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빨리 들어와서 그냥 앉으세요, 빨리. 아무튼 예, 찾아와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에 그래도 첫 손님이니까 제가 웰컴 드링크 한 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갑니다.
우와, 우와! 쉑쉑해져, 쉑쉑! 이거 사장님이 친절하고 음식이 맛이 좋네요. 오, 우와!
예, 맛있게 드세요.
오, 님들 이거 봐요. 한 번만 더 주세요. 이거 못 먹었네.
다시 하기 좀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 만들어 놓은 걸로 할게요.
아니, 그거는 맥주잖아요! <laughs>
저희가 이제 바로도 운영을 하면서 이제 고민 상담 같은 것도 좀 진행을 하고 인터뷰 같은 것도 좀 살짝 좀 진행을 하는데 고민을 좀 듣기 전에 제가 럭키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조사를 좀 많이 해봤어요.
네. 제 뒷조사를 했다는 건가요? 죄송한데 저는 앵보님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어, 좋아요? 오, 뭐지? 뭐지? 뭐지?
네, 마술 보이시죠?
뭘 보여주려고 거지? 네네네. 야, 그거 빡큐잖아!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럭키님 시청자분들이라면 되게 궁금해할 만한 그런 내용이에요.
어떤 거지?
요즘에 밀고 있는 섹시한 컨셉에 되게 불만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 뭐 근데 인기가 많아지면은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지듯이 뭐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인정하고 포용합니다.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개소리를 지껄이시네요. 잠깐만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어울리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럭키.
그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되게 불편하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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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네. 그 아까 얘기하시는 게 많이 불편했거든요. 저도. 예.
아, 아 죄송합니다.
다음에 좀 조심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귀엽다는 질문 vs 섹시하다는 질문. 뭐가 더 좋으신가요? 아, 이거, 이거요? 이거요?
네.
이거, 이거?
<laughs> 그게 아니라고요.
아, 그럼 럭키님이 생각하는 그런 섹시함의 기준이 좀 뭘까요?
응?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해. 일단 목소리? 그 다음에 약간 행실?
네.
네.
어.
아, 그만해.
예, 아, 예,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마지막은, 음, 춤?
너 진짜 안 되겠다.
<laughs> 아니, 왜 자기가 물어놓고.
한번 쳐봐, 여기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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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너 할 수 있어? 되게 뻔뻔하게 본인의 그 섹시함을 좀 어필을 하시는 거 뭐 계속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다가 이제 길가에서 이제 픽자 쳐맞고 바닥에서 굴러다니시는 거 그 꼬라지 한번 보고 싶으니까 많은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아, 그럴 때마다 약간 누나란 생각이 안 들어요. 맨날 예!
아니, 그거는 제 목소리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본인 목소리 제 생각에는 섹시하다기보다는 그래도 약간 귀여운 쪽에 좀 가깝지 않나.
저 그래도 알아라고 했었거든요, 저도.
그래도 약간 저는 그거 초등학생이 한 줄 알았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잘 모를 수 있으니까 그 섹시함 어필 한번 가능하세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알아, 알아. 아이, 진짜 이거는 좀 어이가 없지.
절로 가세요. 아, 개선 안 해도 돼요. 오히려 럭키님이 그 컨셉으로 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귀엽지만 섹시하다는 약간 이렇게 좀 밀고 나가는 무대뽀 느낌으로 가면은 더 좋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하지만 무대포는 아니거든요. 적당히 조절할 줄 알고 비율을 맞출 줄 아는 무게를 그 하는 그 천칭자리처럼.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네요. 알겠습니다.
술 좀 주세요.
언젠간 뭐 저 머리
맨정신에 저도 말 못하겠어요. <laughs> 네.
아, 그런데 또 럭키님 이제 또 표정이나 이런 걸 좀 보아하니까 아무래도 좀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그 눈깔에서 느껴지는 그런 고민들이 있어요.
지금 내 표정이요?
혹시 최근에 럭키님이 좀 가지고 계신 고민 무엇이 좀 있는지.
아, 고민이라. 아니, 제가 그 좋아하는 남자 캐릭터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고조 사토루랑 뭐 하세요?
보조사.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얘기하세요. 얘기 듣고 있어요.
왜, 왜, 왜 자꾸 술을 마시는...
예. 아, 듣고 있다니까 얘기하라고 임마.
어쨌든 제가 이제 투디에서 나오는 남캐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은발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은발을 좋아하는 게 맞대. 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람들이 좀 그렇게 하는 게 고민이다.
음, 럭키.
은발을 좋아하는 거 아니냐.
어, 럭, 사실상 그 말은 성립이 되지 않는 게 앵보님이 백발이거든요. 근데 진짜 제 취향 일도 아니에요.
그, 그쪽도 제 취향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럭키님이 지금 한 가지 간과하신 게 있어요.
어떤 거죠?
이제 그 캐릭터들도 과연 럭키님을 좋아할까요?
그렇게 따지면 앵그리보이님도 좋아하는 캐릭터 말을 되나요?
말해봐요.
에?
걔는 진짜야! 걔는 진짜라고 이 새끼야!
<laughs> 걔는 그냥 만화책이야!
아니야, 걔 진짜야 이 새끼야! 나보고 좋아한다고 했어 임마!
걸라때는 가짜야!
지랄하지 마! 권한테 지랄했어. 나, 나랑 결혼한다고 했어 이 새끼야! 나랑 결혼한다고 했어! 럭키님께서 저희 앵그리바 처음 찾아주신 이 첫 스트리머 분이세요. 일단은 고민 상담 마음에 드셨나요?
아, 고민 상담.
그럼요. 아, 그럴 줄 알았어요. 예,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나는 대답도 안 했는데!
혹시 만약에 다음에 바에 또 다른 스트리머를 초대한다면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분이 좀 계실까요?
좀 저는 알스를 추천해주고 싶어요.
근데 선생님도 되게 유명한 알쓴 걸로 유명한데
아, 저는 술고래예요.
되게 뻔뻔하시네요. <laughs>
<laughs> 아, 제가 약간 술로, 아, 얘는 이기지 하는 애가 한 명 있기는 해요.
누굽니까?
양아지.
아, 양아지님. 일단은 저희 바 오늘 오셔서 어떠셨는지 얘기 듣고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인테리어가 너무 좋고요. 어, 술이 친절하고요.
네네.
사장님이 별로예요.
예. 원래 술이 친절하고 사장님이 맛있어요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나요? 오늘 이렇게 해서 럭키님과 함께 오늘 바 컨텐츠 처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럭키님 어떠셨어요? 이건 그냥 드리는 질문이면 어떠셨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다른, 다른 스트리머분들 모셔와서 바 진행해볼 예정이고요. 다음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진행하세요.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